자, 이제 기말고사 마지막 영상으로 이제 여러분들과 만나겠네요. 한번 봅시다. 갠지스강 불교 탄생 배경. 예, 요거 선생님이 밑줄을 껐네요. 한번 봅시다. 갠지스강 유역에는 철기 문화가, 예, 요거 핵심 단어죠. 철기 문화라는 말은 철제 농기구. 그전에는 뭘로 농사 지었다? 돌, 예, 철제 농기구. 청동기 아닙니다. 예, 청동은 너무 비싸서 농기구로 만들 수가 없었고요. 돌로 짓다가 이제 철로 농사 짓습니다. 그 다음에 철제 무기, 예, 요런 것들이, 요런 것 다 쓰기가 좀 간단하게 쓰는 게 이렇게 철기 문화. 그러면서 돈 많이 벌었으니까 그 돈을 내가 더 가질 거야 하면서 무슨 전쟁이 활발해지고, 정복 전쟁이 활발해지고, 농업과 상공업은 당연히 발전하겠죠. 왜? 이러니까. 이에 따라 정치 군사를 담당하던 누구? 누구? 예, 요거는 선생님이 시험 문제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생산, 농사를 담당하던 바이샤 세력이 이제 성장하였습니다. 성장하였습니다. 성장한 만큼 대우를 원한 이들은 브라만만 진리를 알 수 있다는 브라만교에 반발하고, 브라만교와 반발하고, 이렇게 시험 문제 어떻게 냈는가 하면은 브라만교와 비교해서 서술하시오라고 돼 있거든요. 아, 브라만교와 관련해서 서술하시오, 시험 문제. 그러니까 그걸 꼭 적어야 되겠죠. 새로운 종교를 기다렸다. 그 새로운 종교가 뭐냐? 그 새로운 종교가 불교겠죠. 예, 요렇게 해서 불교가 탄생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간단하게, 요거는 이제 요 단어는 시험 문제는 이제 등장하는 단어, 겐지스강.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거는 예, 하여튼 요거 안 보고 쓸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굽타 왕조 시기, 쉬는 시간인데, 예, 잠시만요. 예, 굽타 왕조 시기 힌두교가 예. 굽타 왕조 시기 힌두교가 인도의 대표적인 종교가 된 배경. 인도를 페르시아어로 힌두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힌두교를 우리말로 해석하자면은 인도인의 종교 이러면 이런 말이겠죠. 그 현재 아이고, 이거 현재 그 불교는 인도에 없습니다. 거의 인도의 자취를 감추고 현재 인도의 종교는, 인도인의 대부분의 종교는 힌두교입니다. 힌두교 이꼬르 사실은 브라만교이긴 한데 좀 힌두교의 나쁜 면이 있죠. 그런데 처음에는 힌두교가 인기가 좋았습니다. 뭔가가 좋으니까 힌두교는 인도의 대표적인 종교가 됐겠죠. 그 이유를 한번 살펴봅시다. 제사 관련 선생님이 이렇게 제사 관련해서 적으시오. 이렇게 시험 문제 냈습니다. 제사 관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힌두교는 복잡한 제사의식과 제물을 옛날에는 사람도 바치고 그랬거든요. 제물이 뭡니까? 제사에 바치는 물건 아닙니까? 예, 막 비싼 물건을 바쳤거든요. 복잡한 제사의식과 제물을 간소화시켜 사람들의 부담을 줄였다. 그러면은 당연히 힌두교 좀 매력 있죠. 그 다음에 포용성 관련 요렇게 적은 대로 간단하게 좀 여러분들 적기 바랍니다. 교과서는 되게 복잡하게 적혀져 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적습니다. 포용성 관련 요까지는 이제 선생님이 문제로 제시합니다. 힌두교는 불교와 수많은 토속신 같이 적습니다. 불교와 수많은 토속신을 모두 힌두교의 신으로 받아들이는 포용성을 갖추었다. 그러니까 불교 믿는 사람도 힌두교 예, 좋아하겠죠. 포용성이 뭡니까? 포용이 뭡니까? 따뜻하게 안아주는 걸, 예, 따뜻하게 안아주면은 이렇게 이런 사람, 요거 믿는 사람들도 힌두교 믿겠죠. 그 다음에 굽타 왕조 관련해서 서술하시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굽타 왕조는 힌두 사원을 짓고, 이걸 불교로 이야기하자면 사원은 절이겠죠. 기독교로 이야기하자면은 교회겠죠. 예, 힌두 사원을 짓고 사제들에게, 사제는 막 스님, 목사님, 신부님 같은 사람을 사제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제들에게 돈을 주었다, 뭐 세금을 깎아 이런 거 다 치우고 경제적으로 적극 지원하였다, 이렇게 깔끔하게 적습니다. 배운 사람답게 문장은 깔끔하게 간단하게 이렇게 핵심 단어 이렇게 적습니다. 힌두 사원을 짓고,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누구에게 지원했다. 이름 정확하게 적어야 되겠죠. 힌두 사원, 요거 예. 요거는 힌두 사원을 짓고 누구에게 이렇게 했다? 예, 정확하게 이렇게 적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왕이 이렇게 막 힌두교 조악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힌두교를 믿겠죠. 이렇게 해서 대표적인 종교가 되었다. 요거 세 가지 서술형으로 문제를 냈습니다. 그대로 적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